쎈수학 1 119번입니다. 지면으로부터의 높이가 H1, 그 다음에 그때의 풍속이 V1, 그 다음에 높이가 H2에서는 풍속이 V2 이렇게 됐네요. 그죠? 자, 그래서 이제 하나씩 따져봅시다. A 지역에서 지면으로부터 높이가, 자, 이걸 H1이라 그럴까? 이걸 H2라 그럴까? 그때 각각의 풍속들이 예, V1, V2다. 그죠? 자, 이걸 가지고 식을 먼저 세워봅시다. 자, 요 식에 대입을 시킬 겁니다. 그럼 8는 2, 그죠? 곱하기, 자, 12분의 36, 그 녀석의 2-k분의 2승 이렇게 되지. 자, 그래서 이거 약분하면 3이고 이거 약분하면 4죠. 그죠? 그래서 3에 2-k분의 2승이 얼마다? 4다. 이런 결론 얻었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풀어야 될 걸 보니까 지면으로부터의 높이 H1, 그 다음에 H2. 자, 이렇게 될 때 풍속을 각각 V1, V2인데 AB라요. 자, 그랬을 때 A분의 B의 값을 구해라. 자, 집어넣읍시다. B, V2가 B죠. B는 A 곱하기, 자, H1이 10이고요. 그 다음에 90 이렇게 되잖아요. 그죠? 이 녀석이 2-k분의 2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9 곱하기, 자, 9가 아니고 A죠. A 곱하기 9지. 이게 9. 9는 3의 제곱이잖아요. 그지? 3의 제곱에 2-k분의 2승 이렇게 되네. 자, 그러면 결국은 이걸 이렇게 쓸 수도 있죠. 요 부분을요. 그러니까 3에 2-k분의 2승을 제곱한다. 그죠? 이렇게 되죠. 그리고 A분의 A를 나눠버리면 A분의 B 이렇게 나오잖아. 그지? 자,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걸 보니까 여기가 A분의 B잖아. 그죠? 자, 그래서 요 값이 지금 얼마라고 했뇨? 계산하는 게 4. 그죠? 4였다. 자, 그럼 다시 이제 갑니다. 여기 그럼 4니까 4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16 이렇게 됩니다. 정답은 3번요.